포르테 주행 중에 핸들이 이상하다고 오셨습니다. 핸들이 이상하다고 오셨는데 키로수는 한 17만 키로 정도 타셨네요.
잔디 저거 무슨 잔디요? 한국 잔디요? 양잔디요?
소리가 많이 납니다.
어, 그래? 아니, 뭐가 나갔나?
네, 나갔습니다. 지금 소리가
약간 까딱까딱 거야.
나죠? 자, 이것을 쉽게 찾는 방법. 일자 드라이버 하나 가지고요. 일자 드라이버 가지고 스톱. 여기를 여기다 넣고요. 이렇게 제끼고 움직이세요. 소리가 나죠? 그럼 자, 위쪽을 보겠습니다. 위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위에도 이렇게 넣고요. 위에도 드라이버를 넣고, 자세가, 됐습니다. 다시 해보세요. 아이, 잠시만. 자세가 안 나네. 자, 됐습니다. 자, 너무, 잠깐만요. 뭐시. 불도 그렇고, 조명도 그렇고. 반대로. 그 정도. 스톱, 스톱, 스톱. 자요. 움직여 보세요. 소리 안 나죠? 예, 소리 안 납니다. 해보세요. 자, 탈거를 했고요. 예, 탈거를 해서 지금 신품하고 구품하고 지금 탈거를 했습니다. 예. 이쪽이 나갔네요. 예, 이쪽이 완전히 나갔네요. 예. 예, 이쪽은 훨씬 부드러운, 좀 뻑뻑한 느낌이 있는데 이쪽은 그냥 홀랑홀랑 해버립니다. 교환을 해볼게요. 아예 없는데 상태가. 이건 조립을 하면 되겠는데.
아, 나 이렇게 빠지는 건 처음 보네.
탈거하고 지금 다 분해된 거 다시 조립했고요. 예, 다 녹아버렸네요. 예, 그래서 청소 싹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통으로 내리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탈거하고, 예, 탈거하고, 탈거할 때 얘를 올려야 됩니다. 예, 올려야지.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분해하거나 조립할 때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올린 상태에서 올려서 고정을 해 놓고, 올려가지고 고정을 해 놓고 탈거하고, 하나, 두 개 탈거하고 나머지 이거 빼고 나면 카바 하나, 둘, 셋, 네 개 탈거하고 빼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타가 있는데 위에 모듈이 있는 타입과 없는 타입이 있죠. 요즘 이게 모듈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 모듈이 있는 타입들은 요 위쪽에 두 개를 끌어야 되기 때문에, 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분해를 하고 모듈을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달려있는 상태에서 핸들을 쳐져 가지고 작업을 하면 되는데, 왜 오늘 탈거를 했느냐? 분해를 했는데 <laughs> 안에 케이스하고 베어링하고 스프링하고 다 빠졌어요. 그래서 아이고 막 탈거를 완전히 다 해서 뭐 보도 하나만 끌면 되니까 끌어서 작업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지금 해서 탈거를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요즘 나온 차들은 요 4개만 탈거를 하면 교환이 가능한데요. 뭐 이렇게까지 안 뜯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커플링하고 조인트하고 같이. 자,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
핸들 움직여 봐야 되는데.
자, 핸들을 한번 움직여 볼게요. 예, 소리가 아예 안 납니다. 깔끔하네요. 예, 조용합니다. 예, 아주 조용하네요. 자, 커플링도 바꾸고 샤프트 조인트도 바꾸고 했는데, 자, EPS가 뜨네요. 보겠습니다. 포르테 지금 alignment 보고 있습니다. 센서 0점을 설정을 해줘야 되겠네요. 0점 설정이 안 됐다고 뜨네요.
자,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핸들 부드럽네요. 너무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너무 좋네요. 카바를 열었는데 안에서 스프링하고 그 카바랑 다 쏟아져서 어쩔 수 없이 분해를 했는데요. 분해를 하고 나니까 0점도 안 맞고 지금 다 세팅을 다시 했습니다. 너무 부드럽고요. 소리도 안 나고요. 좀 소리가 어느 정도 나면 워셔하고 작업을 좀 했어야 되는데 이것은 거의 그냥 억지로 타셔가지고 조인트까지 박살을 내버리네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핸들이 좀 소리가 나거나 하면 가까운 샵에 가서 꼭 작업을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확인을 하시든지요. 그래서 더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2차, 3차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차를 관리를 해가면서 타시면 좋겠습니다.